자, 효진님하고 랜덤 챌린지 대결을 가겠습니다. 자, 일단 규칙은 간단합니다. 기회 다 쓰면서 해도 되는데 단 다시 달리기만 없이 그렇게 해서 누가 더 높게 찍는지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준비되셨나요, 효진님?
네, 됐습니다.
자, 갑시다. 삼, 이, 일.
아, 이게 돼.
아, 왜 난 안 뜨는 거야.
와, 다시 돌리 하나가 안 보이네요.
아, 오, 이거, 이거 괜찮지?
<laughs> 잠시만요. 아, 역도 빨이.
아! 이런, 이런, 이런.
내 운에.
아, 저는 진짜 버프도 하나도 없고 순수 진짜 쿠키 운빨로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.
아,
설마 끝변도 못하는 거 아닌가? 이거 체력이 끝변 못할 체력인데? 어어? 어어, 잠깐만, 진짜.
안 돼!
와!
<laughs> 아야.
이거를,
아, 방송이. <laughs>
아, 심각하구만. 와!
아니겠죠? 설마.
와! 야, 이거 너무하네. 야!
이게,
아니, 잠깐만, 나 망했는데?
아니, 나 이,
오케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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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오, 야, 나는 어땠어? 이거 어땠어?
자, 나 지금 빠르게 합시다.
아, 이거 근데 여러분들, 아, 이거 잘못했어.
아, 또.
아, 이거 잘못 썼어. 아, 아, 나 오늘 쿠키 운 너무 최악인가 봐.
아! 퍼센트 좀 별로거든.
아, 아, 제발.
오, 그렇구나. 어, 뭐? 혼자서 돌렸는데 위험해요.
아, 현재까지는 뭐 야무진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
버프라도 잘 떠라. 나.
어디서 기분 좋은 소리가.
아,
하하.
여러분들 어떡할까요?
어? 어? 오케이. 전 선택 끝. 아, 얘 점수 좋나? 아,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어, 잠깐만. 이제 시작이야.
아, 나름 선방한 것 같은데?
야, 근데 잠깐 좋네, 점수. 아! 끝변했으면 더 좋았겠지만. 아! 나 큰 실수한 것 같은데?
버프 뽑고 요거 받으면 생각보다 멀어.
야!
아,
<laughs>
아, 전나무야 부탁한다.
자,
아, 야, 야. 아! 아, 저거 진짜 억까봐.
이렇게 없니?
다른 분들이 보면은 지금 뭐하지 싶을 거지만 제 큰 그림을 보면 이해할 겁니다.
어색하잖아. 아,
아.
아, 아니, 저거 한 번에 따를 체력 아닌데, 아, 어떻게 따네.
호우!
오,
아!
아, 이해합시다. 다음. 응.
호우!
아니야, 너무.
호! 든든하다!
아, 뭐예요, 그, 그 반응은.
네? 아, 든든한 그런 게 있어서.
아, 웬만해서 이렇게 티 안 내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, 아, 저의 기를 확 떨어뜨리시네.
아, 그냥 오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버 한번 해봤어요.
말 걸어주니? 아니, 말을 안 걸어주니. 아,
이걸?
어? 어, 저런, 어,
아! 아, 못했어.
아, 아, 그건 좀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, 저.
와, 아까 발악했으면 됐을라나? 아, 이거 한번 더 변신할 수 있었는데, 아.
안 돼.
어? 아, 근데 이건 좀 삼, 이, 일.
중에 하나를 안 나오네. 아, 오케이. 나한텐, 나한텐 남아있어.
아, 좀 더, 아, 좀만 늦었을까.
어, 아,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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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어, 왜 그래요? 아, 왜 그래요?
아, 하긴 하셨어요.
왜 이렇게 기분 좋은 소리가.
아, 여러분, <laughs>
와우! 됐어, 됐어.
너무 미, 어? 이건 깔맞춤.
가자! 갑시, 갈까요? 좋은지 모르겠다. 이거 다음에 변신 한번 더 해야 되잖아.
좀 나올라나?
아, 초평 하겠지?
어, 요, 아, 아, 끌려. 깜, 아, 네. 안 됐을 것 같긴 한데.
야, 나 이제 큰일 났다. 상태가 왜 이래.
입니다. 엄마.
야, 나 망했다.
반갑다. 영 퍼센트 피티? 아, 아, 보였다. 아이고. 아, 피지컬이. 아, 솔직히,
나라라라라라라. 아, 좋아요.
말이 안 나온다, 말이 안 나와. 어, 그래서 여기는 요렇게.
모든 건 설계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모든 건 선, 설계야.
아, 무서워.
아, 제발!
와,
호!
변신은 뭐, 하겠다.
호! 하... 이것 좀 아쉽네요. 그래, 하지 말자.
보물이 좋아. 아, 이걸 뭘 고민해. 일주 지금
나 뭔지 몰라. 이거 뭐, 뭐 하라 그랬지 아까?
먹을까요? 내가 거 뭔지 모르.
<gasps>
어? 뭐지?
어, 무서워. 어, 어, 여기 무서운 거야 저기.
어?
아, 야, 왜 이렇게 바라를 못해.
아, 점수 좀만 더 잘 나오.
국밥은 레전드다. 아, 근데 점수 너무 낮은데 이거 가지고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은데? 자, 누가 먼저 말할까요?
아, 뭐, 저부터 말하겠.
네네네.
저보다 높지도 낮지도 않아서 저는 사십일억 이천육백이요.
어? 사십일억 이천이요?
네, 사십일억 이천육백.
와, 저는 사십일억 육천사백입니다.
아, <laughs> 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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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이거 진짜 겨우 이겼네.
아, 아쉽다. 이.
아, 막주자 국밥 아니었으면 졌네. 이거 진짜 마지막에 쿠키몰즈 아니었으면은 졌네요.
아, 와, 키워드.
제가 부활이 많이 떴어요.
네.
부활 천년나무 부활이 세 개에다가 시작시 체력 십에다가 이동속도 십 퍼센트 두 개에다가 버프가 좋았습니다.
아니, 제 부활을 다 뺏어 가셨네. 아, 저 천년나무 부활 하나도 안 뜨던데요.
아하. 아, 부활이 살렸어요 이제.
이거를 이렇게 큰 그림을.
이렇게 오늘도 운빨 승은 제가 가져갔습니다.
아, 아쉽습니다.
미라님도 너무 감사하고 효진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네, 들어가세요, 효진님.
어.
이것도 이렇게 이기게 됐네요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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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